앞니가 벌어지는 기간이 있습니다. 이런 모습입니다. <laughs> 이가 빠지는 줄 알았어요, 저는 그때. 제 이가 날아가는 줄 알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YAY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굉장히 즐거운 날인데요. 바로 네 시간 뒤에 제가 이 교정기를 떼는 날입니다. 교정기를 떼기에 앞서서 교정에 대한 영상을 하나 더 찍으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 카메라를 켰는데, 사실 큐 앤 에이라고 하기에는 큐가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큐를 받지도 않았었고 큐가 없었지만 그냥 제가 주변에서 들었던 이야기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다 생각했던 것들을 위주로 영상을 준비했으니까 혹시 이 이외에도 교정에 관한 질문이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교정에 대한 이야기 함께 해볼까요? 첫 번째로는 제가 이 교정을 하게 된 이유입니다. 사실 저는 대학교 삼 학년이라는 조금 늦은 나이에 교정을 시작을 했는데요. 부모님께서는 중학교 때도 하라고 하셨었고 고등학교 때도 하라고 하셨었고 심지어 딱 스무 살 되자마자도 하라고 하셨었어요. 근데 그때 제가 안 한 이유는 가장 중요했던 거는 딱히 불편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부정교합이긴 했어도 뭐 음식물을 씹는데 문제가 있는 것도 아니었고, 뭐 앞니가 삐뚤빼뚤해도 꼭 앞니로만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것도 아니었고, 그렇다고 제가 부정교합이나 이가 삐뚤빼뚤하기 때문에 발음이 새는 것도 아니었고, 나는 굳이 교정을 하지 않아도 될 것 같다 라고 부모님께 말씀을 드렸던 거죠. 근데 제가 갑자기 대학교 삼 학년 때 이제 교정을 해야겠다라고 결심을 했던 이유는 제가 그때부터 미디어학과를 복수 전공을 하고 다양한 꿈을 꾸면서 남들 앞에 나서서 말하는 일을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었고, 그때 이제 유튜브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을 때였던 거예요. 근데 카메라로 내 모습을 찍어서 보고 그거를 편집해서 올리고 하니까 괜히 이 삐뚤빼뚤한 이가 되게 신경이 쓰였고, 그리고 남들 앞에 나서서 말을 할 때 아무래도 이가 가지런한 게 미관상 더 좋고 안정적인 느낌을 줄 수 있다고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조금 활짝 웃는 사진을 찍고 싶었던 게, 제가 삐뚤빼뚤한 부정교합이거나 덧니가 있을 때는 활짝 웃는 사진이 없더라고요. 저는 나름 웃었다고 생각을 했는데 사진들이 거의 다 그냥 이렇게 약간 이렇게 찍은 사진들이 많았고, 지금은 되게 활짝활짝 웃고 찍는데 그때는 그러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이유들 때문에 교정을 대학교 삼 학년 때 삼월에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교정의 기간인데요. 저는 재작년 삼월에 시작해서 오늘 일월에 딱 끝나게 됐는데, 사실 이게 개월 수로만 따지면 일 년 구 개월이지만 제가 중간에 교환학생을 삼 개월 정도 다녀오면서 그때 치과를 가지 못했어요. 그래서 한 일 년 육 개월, 칠 개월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덧니가 심했음에도 불구하고 비교적 교정이 빨리 끝난 편입니다. 네, 세 번째는 가격인데요. 제가 부모님한테 여쭤보니까 대충 오백 정도 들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교정을 하실 때 이제 사람마다 가격이 다르겠지만 대충 그 정도의 가격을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번째로는 제가 한 교정의 종류입니다. 제가 치과 전문의가 아니라 가지고 교정에 대해서 정확히는 모르지만 대충 메탈 교정이나 뭐 클리피씨, 세라믹 뭐 이 정도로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 중에서 저는 세라믹 교정을 진행했습니다. 다섯 번째는 발치에 관한 부분입니다. 사실 제가 교정을 하면서 가장 많이 들었던 질문이 발치했냐, 뭐 발치 몇 개 했냐, 발치 아프냐 이런 질문인데 저는 발치를 하지 않았어요. 아예 이를 뽑는 걸 안 해서 저는 발치를 하지 않고 교정을 한 케이스라서 그 부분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대신에 여섯 번째로 저는 악궁 확장 장치라는 거를 했습니다. 이 악궁 확장 장치에 관한 영상은 제가 다른 영상으로 한번 올린 적이 있는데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 입천장에 나사 네 개를 박아서 거기에 장치를 만든 다음에 그걸 이렇게 돌려줘서 입 공간을 넓혀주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악궁 확장 장치를 하게 되면 발치를 하지 않고도 입안의 공간을 만들 수 있다고 하시는데 문제는 이 악궁 확장 장치를 통해서 앞니가 벌어지는 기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 앞에 나서는 일을 하시는데 교정을 하시는 분들은 아마 악궁 확장 장치 대신에 발치를 하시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이거는 사실 저는 치과 의사 선생님께서 바로 그냥 악궁 확장 장치로 합시다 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의사 선생님들의 결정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 같기 때문에 이거는 한번 교정을 하실 때 본인이 발치를 해야 하는지 아니면 악궁 확장 장치를 하는지를 여쭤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곱 번째로는요, 교정의 전후인데요. 제가 네이버 클라우드나 이런 곳에서 사진이나 영상을 찾아서 한번 교정 전을 보여드릴게요. 교정 후는 지금 어차피 오늘 뺄 거기 때문에 이런 모습입니다. <laughs> 그래서 사실 저는 못 느끼는데 주변 사람들이나 부모님께서는 이렇게 턱 라인이나 비대칭이 조금 맞춰지고 가지런해지고 다듬어졌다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역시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얼굴형의 변화가 조금 있었던 편입니다. 다음은 고무줄에 관한 거예요. 저는 사실 이 고무줄이 가장 교정에서 힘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고무줄을 우선 제일 처음에 교정을 시작할 때 장치가 들어가는 부분이 있어야 하기 때문에 이 사이에 네 개씩 고무줄을 꼈었고, 그 이후에는 이 장치를 달고 난 다음에 윗니와 아랫니를 잇는 교정 고무줄을 한 육 개월 정도 착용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고무줄을 하게 되면 이틀 정도는 통증이 있었어요. 그래서 뭐를 씹기도 되게 힘들고 그냥 가만히 있어도 머리가 아픈 정도? 그래서 되게 욱신욱신 거리고 이도 아프고 머리도 아파서 저는 진통제를 좀 먹었던 편입니다.
그래서 이 교정을 할 때 뭔가 예민한 시기? 그러니까 뭐 공부를 해야 된다던가 공시생이나 수험생 같은 분들은 이런 부분에 있어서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다음은 교정의 불편한 점인데요. 사실 교정의 불편한 점은 수도 없이 많습니다. <laughs> 그 중에 몇 개를 꼽기가 힘들 정도로 수도 없이 많은 게 어쨌든 이에 뭐 철사를 달고 고무줄을 하고 이러다 보니까 평소와 달라서 불편한 점이 많은데 그 중에 몇 개를 말씀을 드리자면 첫째로는 아무래도 음식물이 엄청 많이 껴요. 진짜 악궁확장장치 할 때는 여기도 끼고 입 천장에도 껴가지고 더 힘들고, 그리고 평소에는 뭐 고기 같은 거 아니면은 상추 같은 거 먹으면 진짜 무조건 껴요. 그리고 고춧가루 같은 거 낄 때도 많고 이래서 되게 불편합니다. 두 번째는 딱딱한 음식을 먹기가 힘들어요. 근데 저는 교정기를 달고도 뭐 오징어 이런 걸 되게 가끔 먹은 편인데 사실 오징어나 아몬드 이런 거는 이제 먹지 말라고 얘기를 해주시는 편이고, 제가 깜짝 놀랐던 일이 있었는데 부모님이랑 이 교정기를 달고 얼마 안 돼서 아무 생각 없이 간장게장집을 같이 간 거예요. 저는 먹어도 되는 줄 알고 딱 간장게장집에 갔는데 제가 또 양념게장을 엄청 좋아합니다. 그래서 간장게장이랑 양념게장을 시켜서 딱 베어무는 순간 진짜 그 예능에 나오는 구구구궁 이거 있잖아요. 이가 빠지는 줄 알았어요. 저는 그때 제 이가 날아가는 줄 알고 진짜 이러고 한동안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날 식당에서 아무것도 못 먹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딱딱한 거를 웬만하면 도전하지 마세요. <laughs> 그냥 교정을 하는 동안은 딱딱한 거를 못 씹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저는 이게 좀 힘들었는데 두통이나 치통이 되게 불규칙적으로 발생을 해요. 뭐 당연히 교정기를 달고 아니면 고무줄을 하고 난 초반에는 아픈 게 당연한 거라서 그때는 마음의 준비가 되는데 그렇지 않고 그냥 갑자기 아플 때가 있어요. 공부를 하다가 아니면 밥을 먹다가 이럴 때 갑자기 윗니가 시리다거나 아니면 뭐 아랫니가 아프다거나 갑자기 머리가 아프다거나 하는 일들이 종종 있었습니다. 네, 열 번째 질문으로는요. 저는 이 질문도 꽤 많이 들었던 편이에요. 교정을 하면 살이 빠지는가? 안 빠집니다. 이게요. <laughs> 교정을 하면 아파서 살이 빠진다고 하잖아요. 근데 빠진 분들도 있는데 저는 아파도 꿋꿋이 먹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뭐 교정을 해서 아파서 살이 빠졌다, 아니면 철사가 많이 찔러서 살이 빠졌다 이런 분들이 있으시긴 한데 저는 아프거나 철사가 찌르면 죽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악궁확장장치하고 처음에 아프니까 아이스크림을 먹었고 되게 잘 먹었어요. 잘 먹고 다녔습니다. 살 안 빠져요, 여러분. 살은 의지입니다. <laughs> 살이 안 빠진다는 점.
교정을 할 때 고려해야 할 점이에요. 이거는 저는 우선 두 가지인 것 같은데, 첫 번째로는 계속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가 지금 중요한 시험이나 그런 게 있지 않은지. 왜냐면 교정을 할 때 불편한 것도 많고 또 예민하면은 더 머리가 아플 수도 있고 치통이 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진통제를 달고 살아야 할 수도 있으니까 되도록이면 그런 게 없을 시기에, 그래서 저는 중학교 때 이럴 때 아니나 이럴 때나 아니면 저처럼 뭐 대학생 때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치과를 선정을 할 때 기준인데요. 사실 저는 치과를 선정할 때 가장 큰 기준은 집에서 가까운가였어요. 집에서 가까운 치과를 무조건 해야 되는 게 한 달에 한 번 가야 되는데 집에서 멀면 가기가 힘들잖아요. 근데 이것도 정기적으로 가줘야 되고, 제가 들은 바로는 이 교정이 끝나도 가줘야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서 치과를 찾으실 때 무조건 집에서 가까운 데를 기준으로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도 교정에 관한 영상을 다 마쳤는데요. 사실 이 교정이 여러분 쉽지 않은 과정입니다. 그렇지만 하고 나면 굉장히 만족도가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 교정에 대해서 한번 심사숙고를 해보시는 게 어떨까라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제가 오늘 맘대로 선정을 해서 답을 한 질문이기 때문에 혹시나 여러분들께서 추가적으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병원에 대한 질문 빼고는 다 답을 드릴 수 있으니까 편하게 댓글 남겨주셨으면 좋겠고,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교정기를 빼고 다음 영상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